안녕하세요. 오늘은 MBN 트로트 서바이벌 프로그램 현역가왕 2에 참가한 가수들의 재산 순위와 그들의 성공 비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현역가왕 2는 단순한 음악 경연을 넘어 가수들의 영향력과 경제적 성공을 확인할 수 있는 무대이기도 합니다. 출연한 가수들은 오랜 기간 활동하며 쌓아온 인지도와 실력을 바탕으로 트로트 업계에서 탄탄한 입지를 다져왔습니다. 그들의 수입원은 무대 출연료뿐만 아니라 음원 및 저작권 수익, 광고 모델료, 행사 및 콘서트 수익, 부동산 및 사업 투자 등으로 다양하게 확대되고 있습니다. 특히 트로트 장르가 최근 몇 년간 대중적인 인기를 얻으며 이들의 몸값 역시 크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재산 순위는 공개된 정보와 업계 전문가들의 추정치를 바탕으로 작성된 것으로 정확한 수치는 아닐 수 있지만 대략적인 경제적 성공을 가늠하는 자료가 될 것입니다. 과연 현역가왕 2 참가자 중 가장 높은 재산을 보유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12위 신유. 신유는 부드러운 음색과 정통 트로트 감성을 지닌 가수로 오랜 기간 동안 꾸준한 인기를 이어온 실력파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주요 수익원은 콘서트 및 행사 출연료, 음원 및 저작권 수익, 그리고 방송 출연료입니다. 그는 다수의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과 음악방송에 출연하며 꾸준한 활동을 이어왔으며 히트곡을 통해 안정적인 저작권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의 재산은 약 100억 원으로 추정됩니다. 9위 신승태. 신승태는 국악을 기반으로 한 독특한 창법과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가진 가수로 현역가왕 2에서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의 주요 수익원은 공연 및 행사 출연료, 음원 및 저작권 수익, 그리고 국악과 대중가요를 결합한 특별 프로젝트입니다. 현재 신승태의 재산은 약 200억 원으로 추정되며 지속적인 음악 활동과 독창적인 음악 스타일 덕분에 꾸준히 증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8위 강문경. 강문경은 탄탄한 가창력과 강렬한 무대 매너로 주목받는 가수로 현역가왕 2를 통해 다시 한번 실력을 입증하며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주요 수익원은 공연 및 행사 출연료, 음원 및 저작권 수익, 그리고 개인적인 사업 활동입니다. 현재 그의 재산은 약 250억 원으로 추정되며 앞으로 더욱 활발한 활동을 통해 수익을 늘려갈 가능성이 큽니다. 7위 김준수. 김준수는 국악과 대중가요를 넘나드는 독보적인 보컬 스타일을 가진 가수로 현역가왕 2에서도 깊이 있는 소리와 감성적인 무대를 선보이며 주목받았습니다. 그의 주요 수익원은 공연 및 행사 출연료, 음원 및 저작권 수익, 그리고 전통음악 관련 프로젝트입니다. 현재 그의 재산은 약 280억 원으로 추정되며 앞으로 더욱 성장할 가능성이 큽니다.
6위 최수호. 최수호는 현역가왕 2 참가자 중 가장 젊은 가수로 신선한 에너지와 도전 정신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주요 수익원은 음원 및 스트리밍 수익, 공연 및 행사 출연료, 그리고 광고 모델 활동입니다. 현재 그의 재산은 약 300억 원으로 추정되며 빠르게 성장하는 인지도와 꾸준한 활동 덕분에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5위 김수찬. 김수찬은 트로트 업계에서 변신의 아이콘으로 불리며 화려한 퍼포먼스와 뛰어난 예능감으로 대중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입니다. 그의 주요 수익원은 공연 및 행사 출연료, 음원 및 저작권 수익, 그리고 예능 프로그램 출연료입니다. 현재 그의 재산은 약 350억 원으로 추정되며 앞으로도 방송과 음악 활동을 통해 더 큰 성공을 거둘 가능성이 높습니다. 4위 환희. 환희는 트로트와 R&B를 결합한 독특한 음악 스타일로 주목받는 가수입니다. 그의 주요 수익원은 음원 판매, 공연 및 행사 출연료, 그리고 광고 모델 활동입니다. 현재 그의 재산은 약 400억 원으로 추정되며 앞으로도 다양한 음악적 도전과 사업 확장을 통해 더욱 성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3위 박서진. 박서진은 장구의 신이라는 별명과 함께 강렬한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많은 팬을 보유하고 있는 가수입니다. 그의 주요 수익원은 콘서트 및 행사 출연료, 광고 모델료, 그리고 유튜브 및 음원 스트리밍 수익입니다. 현재 그의 재산은 약 450억 원으로 추정되며 음악 활동 외에도 다양한 사업을 통해 더욱 큰 성장을 이룰 것으로 보입니다. 2위 에녹. 에녹은 현역가왕 2에서 극적인 반전을 만들어낸 가수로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으로 팬층을 빠르게 넓혀가고 있습니다. 그의 주요 수익원은 공연 및 행사 출연료, 음원 및 저작권 수익, 그리고 각종 방송 출연입니다. 현재 그의 재산은 약 500억 원으로 추정되며 앞으로 더욱 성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1위 진해성. 진해성은 트로트 업계에서 탄탄한 입지를 다진 가수로 대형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개최하며 높은 티켓 판매율을 기록했습니다. 그의 주요 수익원은 콘서트 및 행사 출연료, 음원 및 저작권 수익, 광고 모델료 등입니다. 현재 그의 재산은 약 600억 원으로 추정되며 앞으로도 그의 음악 활동과 재산 규모는 더욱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비록 재산 규모에는 차이가 있지만 현역가왕 2에 출연한 모든 가수들은 각자의 음악적 개성과 실력을 인정받은 아티스트들입니다.
이들은 오랜 시간 동안 음악 활동을 이어오며 탄탄한 팬층을 구축했으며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열정과 노력 덕분에 꾸준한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현역가왕 2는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을 넘어 참가자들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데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들의 활약을 기대하며 더욱 성장하는 모습을 지켜보겠습니다. 현역가왕 2 최종 순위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시즌은 많은 화제를 모았고 그 결과가 발표된 후 팬들과 시청자들 사이에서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럼 최종 순위와 함께 각 참가자들의 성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역가왕 2는 대한민국의 인기 음악 경연 프로그램으로 다양한 장르의 가수들이 참가하여 실력을 겨루는 자리입니다. 이번 시즌은 특히 많은 주목을 받았으며 각 참가자들은 뛰어난 실력과 매력으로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프로그램은 매주 다양한 무대와 감동적인 순간들로 가득 차 있었고 최종 결승전에서는 더욱 치열한 경쟁이 펼쳐졌습니다. 최종 순위가 발표되면서 많은 이들이 결과에 대해 궁금해했습니다. 최종 1위는 박서진이 차지하였고 2위는 진해성, 3위는 에녹이 선정되었습니다. 이들은 모두 뛰어난 실력을 보여주었으며 각자의 매력을 발산하며 관객들을 사로잡았습니다. 박서진은 이번 시즌에서 5000점 만점 중 4574점을 획득하며 최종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항상 감동적이었고 특히 마지막 결승 무대에서는 그의 진정한 실력이 빛을 발했습니다. 박서진은 정말 우승할 줄 몰라 소감을 준비하지 못했다 며 감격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의 우승은 많은 팬들에게 큰 기쁨을 안겼습니다. 진해성과 에녹은 각각 2위와 3위를 차지하며 그들의 실력 또한 매우 뛰어났습니다. 진해성은 3969.95점을 기록하였고 에녹은 3648.76점을 기록했습니다. 두 사람 모두 각자의 개성과 매력을 발산하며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특히 진해성은 감성적인 무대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에녹은 파워풀한 보컬로 관객들을 매료시켰습니다. 이번 시즌의 TOP7은 박서진, 진해성, 에녹 외에도 신승태, 김준수, 최수호, 강문경이 포함되었습니다. 이들은 각자의 개성과 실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으며 경연 내내 서로를 존중하며 경쟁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특히 신승태와 김준수는 각자의 독특한 스타일로 무대를 장악하며 많은 팬들의 지지를 받았습니다.
현역가왕 2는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이 아니라 참가자들이 서로의 실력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각자의 무대에서 보여준 감정과 열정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그들의 노력과 열정은 시청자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이번 시즌은 특히 감동적인 순간들이 많았으며 많은 이들이 그들의 이야기에 공감하였습니다. 현역가왕 2위 최종 순위 발표는 많은 이들에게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박서진의 우승을 축하하며 진해성과 에녹 또한 훌륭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앞으로 이들의 활동이 더욱 기대되며 다음 시즌에도 많은 사랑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팬들과 시청자들은 이들의 무대를 다시 볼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포스팅을 통해 현역가왕 2위 최종 순위와 참가자들의 성과를 살펴보았습니다. 앞으로도 이들의 활동을 주목하며 응원하겠습니다. 2. 이수지 패러디, 불똥 한가인, 심경고백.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유퀴즈. 오늘 26일 저녁 방송되는 TVN 예능 유퀴즈 온 더 블럭 282회에는 대한민국 쇼트트랙 국가대표 박지원, 김길리, 장성우 선수와 6년 전 레전드 명언을 남겼던 윤주은 학생 그리고 배우 한가인이 출연한다. 이날 방송에서는 뜨거운 질주로 하얼빈을 금빛으로 물들인 대한민국 국가대표 쇼트트랙 박지원, 김길리, 장성우 선수의 이야기를 만나볼 수 있다. 슈퍼카처럼 빠르다고 해서 람보르길리라는 별명으로 불리고 있는 김길리 선수는 유퀴즈 출연 섭외에 유 나오자마자 yes라고 했다 라고 밝혀 웃음을 전한다. 금메달 트리오 세 선수는 전 국민을 사로잡았던 동계 아시아게임 명승부 비하인드를 풀어낼 예정. 세계 랭킹 1등인 박지원, 김길리 선수만 받은 황금 헬멧에 얽힌 사연과 더불어 쇼트트랙 선수들의 하체 강화 훈련법 역시 이목을 집중시킬 전망이다. 세계 최정상 박지원을 경쟁자로 뛰어넘고 금메달을 목에 건 장성우의 솔직한 속내와 10년 만에 만개한 세계 랭킹 1위 박지원 선수의 이야기, 그리고 그가 유재석에게 궁금했던 점이 무엇일지도 호기심을 유발한다. 레전드 명언소녀 윤주은 학생도 유퀴즈를 다시 찾아 반가움을 전한다. 6년 전 신께선 저에겐 남김없이 다 넣어주셨어요 라는 명언으로 긴 여운을 남겼던 윤주은 학생은 귀여운 꼬마에서 중학교 2학년이 되어 동생과 함께 시청자들을 찾아온다.